안녕하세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충남에 있는 일반고 다니고 있고 성적은 삼 년 내내 매우 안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삼 학종 삼 교과를 썼고 학과는 사회복지, 아동복지, 특수교육, 자유전공을 썼습니다.
해당 영상에는 너무 느리고 잼민이 같은 제 목소리가 나옵니다. 평소 말할 때는 몰랐는데 영상을 보니 너무 부끄럽네요. 내년에 성인이니 어른스러운 말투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열공하느라 남자친구 챙길 수가 없었던 모쏠들이여, 모쏠들 수능 대박나라!
그러면 너네가 놀라. 그래. 아, 어떡해. 어, 어떡해. 나 얘 불합격. 어, 나 예비지. 불합격이야? 야. 아, 슬퍼. 나도 예비네. 어, 예비 십 번?
그니까. 일단.
작년에 이십구 번까지 들었거든?
아, 진짜? 그럼 됐네.
어. 아, 근데 너무해. 최초 합격이 아니라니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 대학교가 등록금이 좀 비싸거든요. 근데 최초 합격을 하면 등록금 삼십 퍼센트를 선감면 해줘요. 그래서 최초 합격을 해서 일 지망과 이 지망이 떨어지면 장학금 받고 이 대학교 가는 것이 제 목표였는데 망했어요.
아.
어디 대학에 그랬어? 아,
응. 해봐.
뭐야?
그래, 이거는
이 낮아?
어? 여기?
어,
여기 그 진학생 전공으로 봤을 때 내가 거의 앞에 있어가지고.
어. 근데 저렇게 보니까 진짜.
접어.
촬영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연극을 다 보고 학년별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음. 기다리면서 수만휘 들어갔는데 일지망 조발이 뜬 거임. 지금 당장 보고 싶지만 버스 들어가서 보려고 참았음. 느낌이 안 좋고 나한테 기적이란 것이 올까 하면서 폰 딱 끄고 앞에 보고 있었음. 어라, 근데 저기 앞에서 어디서 많이 본 얼굴에
이쁜 웅리가 걸어오고 계신 거임?
그래서 내가 어? 하고 계속 보는데
전소민 배우님이신 거야.
너무 놀라서 그냥 쳐다보고 있었음.
얼굴이 너무너무 작으시고 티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셔요. 와, 진짜 미쳤어요. 검정색 코트 입으셨던 것 같은데 찐 여자 여자 하짱 최고예요.
먹고 바로 해연역 가서 타고 십팔 분이더라고. 내가 잘못 알았는데. 하나, 둘, 셋. 먼저 보여줘봐. 눌렀어? 안 보여. 예비지? <laughs> 망했다. 안 보여? 예비네. 몇 번인데? 망했다.
노력을 안 하고 기적을 바라는 것은 이기적이고 일어나지도 않는 거.
저도 잘 압니다.
그래서 저는 성적 맞춰서 대학 갑니다. 이제 삼지망 주한만을 기다려봅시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학생들에게 저처럼 까먹고 이중 등록하지 마세요.
저 재수하는 줄 알고 진짜 무서웠어요.
다행히 잘 해결했고 여러분들은 일지망 합격하길 바랍니다.